미리 뜯어보고 싶은 거를 정말 꾹 참았어요. <gasps> 어머, 이거 진짜 예쁜데요? 톡톡. 너무 예쁘잖아. 톡톡톡톡. 오, 뽀송한데? 살짝 건조하게 발리는 느낌도 있긴 하거든요. 응? 얘는 맛있진 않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짱순입니다. 일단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laughs> 제가 지금 외부 일정을 갔다 와서 영상을 찍는 거라 화장한 지 시간이 좀 많이 지나서 살짝 상태가 양호하지 않을 수 있는 점 <laughs> 양해 부탁드리고요. 보시다시피 지금 뒤에 택배가 아주 많죠. 여러 브랜드에서 영상 노출 의무 없이 단순 선물로 보내주신 시딩들을 함께 뜯어보는 시딩깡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뷰티 크리에이터이다 보니까 평소에 화장품 선물을 굉장히 많이 받는데 오늘 이렇게 시딩깡 찍어보려고 며칠 동안 택배를 안 뜯고 모아뒀습니다. 보통 신상을 보내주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도 궁금해하실 만한 제품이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시딩깡 바로 시작해볼게요. Go go! 먼저 가장 큰 박스부터 뜯어볼게요. 클리오 코스메틱이라고 써있고 클리오 안에도 브랜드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요거는 더마토리에서 보내주신 시딩입니다. 짠! 이렇게 책 모양의 박스에 <laughs> 시딩을 보내주셨어요. 시딩을 보내주실 때 이렇게 제품만 보내주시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패키징에 굉장히 신경을 써서 보내주시는 브랜드들도 있거든요. 베스트셀러 책 컨셉이라서 이렇게 제 사진이 들어있는 북클럽 카드 이런 것도 같이 보내주셨네요. <laughs> 저는 이렇게 브랜드에서 제 얼굴 들어가 있는 거 이렇게 보내주시면 현관문에다가 다 붙여놔요. 열어보면 오! 모공 패드, 진정 패드, 수분 패드, 그리고 제가 완전 잘 쓰는 히알샵 베리어 B5 앰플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이 앰플은 화장하기 전에 쓰면 화장이 진짜 찰떡같이 잘 먹어서 제가 아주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여기에도 짱순님이라고 제 이름을 써주셨네요. 요즘 패드 좀 새로운 것들 써보고 싶었는데 잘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제품은 달바에서 보내주신 시딩입니다. 달바 비거너리 면역 다이어트 체지방 컷. 이렇게 개별 포장이 되어 있고 안에 알약 같은 게 두 알 들어있는 것 같거든요. 총 14포 들어있다고 합니다. 이게 그냥 체지방 컷만 되는 게 아니라 체지방 관리와 면역 기능을 동시에 케어할 수 있다고 하네요. 요즘에 한 2kg 정도만 더 빼고 싶은 생각이 있는데 이거 한번 먹어보면서 건강하게 다이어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택배 말고도 얼마 전에 퀵으로 보내주신 게 있어가지고 이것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달바 클린 티트리 리포좀 톤업 선크림. 그린 컬러 톤업 선크림이라서 이제 붉고 칙칙한 피부를 균일하고 화사하게 보정해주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제가 또 그린 컬러 제품 좋아하거든요. 달바 선크림은 또 워낙 촉촉하니까 이것도 아마 그렇겠죠? 제가 지금 맨살에 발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막 엄청 촉촉하다 이런 느낌은 아니고 기존 워터풀 선크림보다 좀 산뜻하게 마무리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화장하기 귀찮을 때 한번 호로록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구달에서 피그 애시드 펩타이드 스킨 부스터 라인이 새롭게 출시가 되었는데 짠! 물광샷 스킨 부스터. 뭔가 별명부터가 아주 제 마음에 쏙 들 것 같은 그런 제품인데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린 적은 없지만 지금 집에서 구달 다른 라인 제품을 아주 잘 쓰고 있거든요. 구달에 대한 호감도가 아주 높은 상태라 신제품들도 아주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다음은 밀크터치에서 보내주신 제품인데 립 글로스 제품인 것 같거든요. 으악! 시딩이 어쩔 수 없이 배송 과정에서 이 패키지 안에서 이렇게 이탈하는 <laughs> 경우가 많기는 해요. 이거는 지금 뜯어서 봐야겠다. 평소에 이렇게 시딩 뜯을 때 손을 되게 많이 다치거든요. 조심조심 뜯어야 돼. 이렇게 지금 일단은 <laughs> 쏟아놨는데 기존에 있던 틴트 제품이랑 모양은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색상이 나와 있는 종이도 같이 보내주셨는데 3호 피오니 레이니 베스트라고 써있거든요. 요거랑 또 제가 모브 처돌이잖아요. <laughs> 이름에 모브가 들어있는 7호 모브 샤워. 요 두 개 한번 손에 발라볼게요. 오! 헉! 예쁜데? 요게 3호 피오니 레인이고요. 그리고 요게 7호 모브 샤워. 이거는 생각보다 살짝 웜한 느낌인 것 같기는 한데 제가 얼마 전에 리뷰했던 에뛰드 신상 글로스 제품은 발색이 엄청 여리여리했잖아요. 근데 이거는 색감이 되게 확실하게 딱 올라오는 편이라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저는 이런 느낌을 더 좋아하긴 하거든요. <laughs> 그리고 이런 컬러들도 있어서 이것도 궁금해가지고 한번 발라볼게요. 이건 아마 좀 투명한 펄 글로스가 아닐까 싶은데 헉! 어머, 이거 진짜 예쁜데요? 이렇게 발라봤는데 진짜 완전 영롱해요. 얘네는 플럼핑 효과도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원래 입술에 이렇게 펄감 있는 글로스 바르는 거 딱히 안 좋아하긴 하는데 얘네는 예뻐서 한번 사용을 해봐야겠습니다. 오, 이거 예쁜데요? 그리고 다음은 CJ 웰케어라고 써있는 박스인데요. 짠! 바이오코어 피부 면역 유산균. 장 건강과 피부 면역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유산균이래요. 올리브영 어플 보니까 지금 2월 올영픽해서 할인을 하고 있더라고요. 궁금했는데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총 40포 들어있는데 1일 1회, 1회 2포씩 먹으라고 되어 있네요. 제가 요새 유산균을 따로 안 먹고 있었거든요. 응? 이게 무슨 맛이지? 약간 고소한 것 같기도 하고 달달하기도 하고 특별히 엄청 맛있는 맛이 난다 이런 건 아닌데 먹을만한 것 같아요. 근데 1회 2포 먹는 거면 그냥 처음부터 한 번에 먹을 수 있게 양을 합쳤어도 좋았을 것 같긴 합니다. 요거는 제가 잘 먹어보고 효과가 있으면 다음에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요것도 궁금했던 제품인데 프롬리에서 시카 워터 선 앰플이랑 톤업 선 앰플 비비를 보내주셨습니다. 선 앰플은 제가 이전에 사용을 해봤는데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완전 스킨케어 제품처럼 촉촉하게 발리는 그런 제형이고 이 톤업 선 앰플 비비가 새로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그린 컬러랑 보라 컬러 있는데 저는 붉은기를 가려주는 그린 컬러를 더 좋아하기 때문에 올리브 그린 컬러 한번 손등에 발라볼게요. 엄청 묽을 것 같은데? 오, 막 주르륵 흐를 정도로 묽지는 않고요. 되게 촉촉하고 얇게 펴발리는데 소량 펴발랐는데도 톤 보정이 딱 되는 게 느껴져요. 선앰플 비비라 자외선 차단 지수도 일반 선크림만큼 들어가 있습니다. 미니어처 제품도 이렇게 조그만 파우치에다가 넣어주셨는데 요새 제가 이런 미니 제품 좋아하거든요. 여행 갈 때 너무 잘 쓸 것 같습니다. 다음은 투쿨포스쿨 쉐딩 스틱이 새로운 컬러가 나왔다고 보내주신다고 하셨었거든요. 짠! 이렇게 기존에 있던 웜, 쿨 컬러랑 새로 나온 요 3호 뉴트럴 컬러 같이 보내주셨어요. 이거는 쉐딩 스틱이랑 하이라이터 스틱이 같이 듀얼로 되어 있는 제품이거든요. 뉴트럴 컬러 한번 발라볼게요. 자, 이렇게 쉐딩 스틱이랑 하이라이터 스틱 같이 발라봤는데 요즘은 또 딱 웜, 딱 쿨 이런 컬러보다는 좀 미지근 톤으로 메이크업 하는 게 유행이잖아요. 미지근 메이크업 할 때 쓰기 딱 좋은 그런 컬러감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다음은 메디앤서에서 보내주신 제품. 이렇게 콜라겐 마스크팩을 보내주셨는데 기존에도 있던 제품인데 이게 출시 후에 다양한 피드백이 있어서 그 피드백을 토대로 계속 업그레이드를 진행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얼굴에 더 잘 밀착될 수 있게끔 사이즈가 조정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피드백을 빠르게 반영해주시는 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마스크팩은 제가 보통 집에서 쓰기 때문에 집에 가져가서 자기 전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에르츠틴에서 보내주신 시딩. 다양한 제품을 보내주셨는데 regenerative 라인, 크림, 앰플, 마스크 이렇게 보내주셨고 크림 같은 경우에는 전에 사용해본 적이 있는데 기능이 되게 많아요. 탄력, 진정, 보습, 보호 크림. 사용감이 괜찮았던 기억이 있고 이 앰플도 톤, 결, 광케어에 효과적인 탄탄 영양 채움 앰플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몇 년 사이에 저도 또 나이를 먹었기 때문에 몇 년 전보다 지금 더 저한테 필요한 기능이 아닐까 싶네요. 그리고 요거는 안 써본 라인인데 이건 히아세라 moisture calming 라인인 것 같습니다. 건조하고 민감한 피부가 쓰는 거라고 하는데 좋은데요? <laughs> 이번엔 요걸 써볼까? 건조하고 민감해진 지친 피부에 촘촘하고 탄탄하게 수분을 채워준다고 합니다. 제 얼굴은 하나인데 써봐야 될 게 너무 많아요. <laughs> 뭐부터 써봐야 될지 모르겠어. 다음은 하밍에서 보내주신 시딩입니다. 하밍 블러셔가 새로운 컬러가 나왔어요. 젤리 에어치크 두 가지 컬러, 멀티 컬러링 파우더 블러 한 가지 컬러. 하밍 사장님께서 웜 톤이시다 보니까 쿨 톤인 제가 봤을 때는 기존 컬러들은 좀 웜한 컬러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쿨 컬러를 또 새로 뽑아주셨더라고요. 앙고라 컬러 이거 너무 궁금했어요. 제가 올영 장바구니에 담아뒀었는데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이렇게 완전 가루 파우더 제형으로 나온 블러셔예요. 보이시려나? 여기 발라봤거든요. 완전 화사 뽀용한 그런 컬러가 아니라 적당히 차분한 포도 우유 느낌? 약간 롬앤 바인 누드? 그거 좋아하시면 이 컬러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젤리 에어치크. 젤리 에어치크는 기존에는 진짜 쿨 톤인 제가 딱 꽂히는 컬러가 없었는데 얘도 이렇게 신규 컬러가 나왔습니다. 좀 채도가 어느 정도 있어 보이는 5호 오간자, 그리고 이렇게 차분한 맛이 있는 6호 포그타로. 말랑 찰떡 같은 이런 제형 너무 좋아요.
오, 이거다. 이게 오간자, 요게 포그타로인데 오간자는 좀 쨍한 편이에요. 그래서 얘는 봄, 여름에 쓰면 예쁠 것 같은데 이 포그타로가 완전 제 취향. 페리페라 달방아 콩콩을 좋아하시면 딱 좋아하실 만한 컬러감입니다. 오간자는 좀 형광기 돌고 살짝 쨍한 느낌이 있어서 완전 그렇게 데일리하게 쓸 것 같진 않은데 앙고라랑 포그타로 이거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마음에 들어요. 다음은 오렌즈에서 보내주신 시딩입니다. 오렌즈에서 매달 시딩을 보내주시거든요. 이번엔 어떤 제품을 보내주셨을지. 비비링 one day 제품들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레이, 브라운, 초코. 제가 오늘 낀 것도 비비링 one day 초코거든요. 요즘 비비링 one day 그레이랑 초코 진짜 잘 끼고 있는데 이렇게 또 보내주셔서 아주 든든합니다. 쿨 톤 메이크업 할 때는 그레이 많이 끼고 좀 미지근 톤으로 메이크업 할 때는 초코 껴주면 예쁘더라고요. 다음은 페리페라. 와, 이거 진짜 나 너무 궁금했잖아. 이거는 제가 진짜 미리 뜯어보고 싶은 거를 정말 꾹 참았어요. <laughs> 우정님과 공동 개발한 신상 치크 제품입니다. 시러피 톡 치크. 복숭아, 포도우유, 모브, 무화과, 사과 이렇게 5가지 컬러가 있고요. 포도우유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애정 만땅 모브, 또 모브 컬러 제가 안 발라볼 수가 없잖아요. <laughs> 일부러 수정 화장하고 나서 블러셔는 따로 안 발랐어요. 이 페리페라 제품을 바로 써보고 싶었거든요. 완전 귀엽게 생겼는데? 새 제품은 이런 식으로 위에가 막혀있고 똑 이렇게 빼면 되나 봐요. 뒤쪽이 말랑말랑하게 되어 있어서 뒤에 이렇게 누르면은 톡 하고 나옵니다. 이런 컬러감. 오, 예쁘다. 헉, 예쁜데? 거울, 거울. 톡톡톡톡톡 발라볼게요. 오, 너무 예쁘잖아. 손으로 그냥 이렇게 톡톡 발라도 잘 발려요. 반대쪽도. 색깔이랑 이 광채는 너무 예쁜데 확실히 이렇게 촉촉하다 보니까 좀 파우더리한 제형에 비해서는 요런데 요철이 살짝 부각되어 보이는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도 컬러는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파우더로 살짝 눌러줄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요철 부각되면 안 예쁘니까. 살짝 파우더 처리해주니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다음은 투쿨포스쿨. 아까 보여드렸던 쉐딩 스틱도 보내주셨고 요거는 플레르 틴트 신상 컬러입니다. 제가 그 플레르 틴트 미니 버전 완전 잘 쓰고 있거든요. 이번 신규 컬러들은 약간 멀멀 베이지 컨셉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새롭게 나왔는데 사진만 봤을 때는 세 가지 컬러 다 마음에 들었거든요. 한번 손등에 발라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컬러 다 발라봤는데 저는 역시 모브 팔아서 모브 베이지 컬러인 8호가 가장 마음에 들긴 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6호도 되게 데일리하게 바르기 예쁠 것 같아요. 7호도 미지근한 느낌이라 좀 차분하게 분위기 있게 바르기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착색이 진짜 더럽게 남는 입술이라 틴트류를 아무거나 못 바르는데 플레르 틴트는 제가 발랐을 때도 괜찮았어요. 다음은 루아페에서 보내주신 시딩인데요. 요거는 향수입니다. 포장이 <laughs> 너무 귀엽다. 복숭아 모양. 이렇게 향수랑 핸드크림이 같이 들어있고요. 안 그래도 핸드크림 필요했는데 잘 된 것 같아요. 화이트 애프리콧 오드 퍼퓸. 또 안 뿌려볼 수 없죠?
막 너무 상큼 달달하기만 한 게 아니라 플로럴한 향도 함께 느껴져서 20대 초반 분들부터 좀 두루두루 쓸 수 있을 만한 그런 향입니다. 핸드크림도 같은 향인 것 같거든요. 외출 전에 향수 뿌리고 가방엔 핸드크림 가지고 다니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이 뒤쪽에 불을 켜놨는데 자꾸 꺼져서 신경 쓰여요. <laughs> 요거는 어떤 제품인지 모르겠는데 뜯어봐야 알 것 같습니다. 요것도 달바에서 보내주신 제품이네요. 뭔지 알았으면 아까 달바 제품 보여드릴 때 같이 보여드렸을 텐데. 오, 얘도 핸드크림이에요. 달바 nourishing 핸드크림. 오, 완전 오브제처럼 생겼는데요? 되게 고급스럽다. 시트러스 플로럴 향이라고 하고 nourishing 핸드크림이니까 좀 보습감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바로 발라보고 싶긴 한데 지금 아직 택배 뜯을 게 남아있어서 이거는 촬영하고 나중에 발라보도록 할게요. 다음 제품, 비건슈퍼라는 브랜드에서 아이섀도우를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손편지도 함께. 이 브랜드는 저도 처음 접해보거든요. 전 컬러를 보내주셔서 엄청 많아요. 이거는 지금 하나하나 다 뜯어볼 수는 없을 것 같고 감사히 잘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컬러명이 좀 생소한데 멸종위기종 나비의 이름을 따서 지었다고 하네요. 다음 제품은 상자만 봐서는 뭔지 모르겠는데 코스알엑스 제품입니다. 코스알엑스 광고가 뉴욕 타임스퀘어 전광판에 걸렸다고 하네요. 보내주신 제품은 일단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펩타이드 스킨 부스터 세럼, 그리고 ultra light invisible sunscreen, 이것도 써봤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더 펩타이드 콜라겐 하이드로겔 아이 패치. 코스알엑스 아이 패치는 안 써봤는데 이것도 써봐야겠다. 그리고 알파 알부틴 discoloration care 세럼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코스알엑스 제품은 항상 믿고 쓰는 것 같아요. 다음은 아로마티카에서 보내주신 제품입니다. 이렇게 헤어 제품들을 보내주셨는데 샴푸랑 root enhancer, 드라이 샴푸 파우더? 요거 궁금한데요? 머리 떡졌을 때 no sebum 파우더 바르잖아요. 머리용으로 나온 건가 봐요. 근데 파우더가 좀 샜어. 지금 앞머리 좀 떡져가지고 톡톡톡톡. 손이나 빗으로 풀어주면 된다고 하거든요. 오, 뽀송한데? 떡진 느낌이 지금 확 잡혔어요. 꽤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습니다. 다음은 파넬에서 보내주신 제품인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쁘게 포장을 해주셨네요. 세럼인 하이 글로우 쿠션. 이거는 제가 출시 전에 테스트를 해봤는데 되게 촉촉하고 건성이 쓰기에 괜찮더라고요. 저는 19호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아떼 제품인 것 같아요. 되게 신기하게 생긴 앰플을 보내주셨거든요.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는데 짠! 앰플이 무슨 옷소매 같이 생겼어요. 밑엔 액체로 되어 있고 위에 이렇게 동그란 볼이 들어있거든요. 이게 비타민C 볼이래요. 이 볼을 액체에다 넣고 섞은 다음에 이 스포이드를 끼워가지고 이 한 병을 일주일 동안 쓰면 된다고 합니다. 되게 신박하게 생겼는데요. spicule이 함유된 제품이라고 합니다. 제가 spicule 제품은 지금 다른 거 잘 쓰고 있는 게 있기는 한데 얘도 궁금하니까 이렇게 반씩 써봐야겠다. 그리고 다음은 탱글엔젤에서 보내주신 제품입니다. 뭐가 들어있을까요?
헤어용 오일 세럼이랑 요 탱글엔젤 빗이 들어있는데 저 이 탱글엔젤 날개빗 요 사이즈는 또 처음 보네요. 여기 이렇게 뚜껑이 달려있고 이쪽을 이렇게 쏙 빼면은 손잡이가 나옵니다. 사용 후에는 다시 쏙 넣어서 가방에 넣고 다니기 좋을 것 같은데요. 런던 부케 오일 세럼. 향이 궁금한데? 향 좋다. 헤어 오일은 따로 사용하지 않고 있는데 보내주셨으니까 잘 써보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택배인데요. 마지막 택배는 딱 어느 한 브랜드에서 보내주신 게 아니라 레코멘드라고 크리에이터들이 매달 포인트로 쇼핑할 수 있는 어플이 있어요. 그 어플에서 제가 포인트로 직접 주문한 제품들입니다. 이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고르긴 했지만 포인트로 구매를 했기 때문에 영상 내에 제품 제공이라고 표기를 해야 돼요. 제가 어떤 제품들을 골랐는지 보여드릴게요. 짠! 나추당 저당 볶음 고추장. 제가 요리할 때도 쓰고 비빔밥 해먹을 때도 쓰고 두루두루 잘 쓰고 있는 고추장인데 시중 일반 고추장들은 당이 진짜 높거든요. 얘는 알룰로스를 사용해서 100g당 당이 1g 들어있습니다. 근데 맛은 그냥 일반 고추장이랑 똑같아요. 원래 갖고 있던 거 다 먹어가지고 이렇게 새로 주문을 했고요. 그리고 셀퓨전씨 토닝씨 비타샷 앰플. 제가 아까 아떼 제품 보여드리면서 잘 쓰고 있는 스피큘 제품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게 이 제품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아주 잘 쓰고 있어서 쟁여두려고 주문을 했고요. 그리고 토니모리 싱글 아이섀도우. 기존에도 몇 가지 색상을 가지고 있긴 한데 가지고 있는 컬러들이랑 조합해서 쓰려고 에이프릴 핑크, 그레이시 모브 이렇게 두 컬러 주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모레모 노워시 케라틴 앰플 트리트먼트. 아까 이 헤어 오일 보여드리면서 제가 헤어 오일 안 쓰고 있다고 했잖아요. 이게 오일이 손에 묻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머리 감고 나서 좀 이렇게 손에 안 묻히고 간편하게 뿌릴 수 있는 제품 쓰고 싶어서 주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즈앤트리 초저분자 히알루론산 징크 쿨링 패드. 뭔가 화장하기 전에 얼굴에 붙여두면 촉촉하니 좋을 것 같아서 써보고 싶어서 골라봤고요. 홀리카홀리카 세라베리어 모이스처 액티브 크림. 요새 너무 춥잖아요. 더 보습감 있는 크림을 쓰고 싶어서 보습감이 좋아 보이길래 이 크림도 주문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짠! 바닐라코에서 또 하이라이터가 새로 나왔더라고요. 마음 같아서는 전 컬러 다 구매를 하고 싶었지만 포인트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 한 컬러만 주문을 해봤어요. 핑크 클라우드 컬러인데 라이트 톤이 쓰면 좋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막 촉촉한 느낌의 하이라이터는 아니고 이런 느낌. 맨살에 발라서 그런지 살짝 건조하게 발리는 느낌도 있긴 하거든요. 얼마 전에 클리오 하이라이터도 내돈내산 했는데 그것도 저는 살짝 건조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거랑 느낌이 살짝 비슷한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거보다는 살짝 촉촉한 제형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짠! 영란유 펌킨 V샷. 제가 또 붓기 관리에 진심이잖아요, 여러분. <laughs> 화면에 예쁘게 나오기 위해서 항상 기분 전환이랑 노꾸를 달고 사는데 또 호박이 붓기 빼는데 좋잖아요. 영란유 프로틴 쉐이크는 제가 내돈내산에서 잘 먹고 있는데 또 이런 제품이 있길래 궁금해가지고 한번 주문을 해봤습니다. 액체로 되어 있고 그냥 이렇게 쭉 짜서 먹는 것 같아요.
호박이랑 팥, 옥수수 수염 뭐 이런 거 들어있고 그리고 도라지? 맛이 괜찮을까? 맛이 궁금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얘는 맛있진 않다. <laughs> 장영란님 남편분께서 한의사신데 그분께서 이 성분을 배합했다고 봤거든요. 약간 맛이 한약 같기도 하고 살짝 한약 맛에 첨가한 그런 느낌이에요. 효과가 좋다면은 챙겨 먹겠지만 막 맛있어서 또 먹고 싶은 그런 맛은 아니다. 자, 이렇게 여러 브랜드에서 보내주신 시딩 택배들을 모두 뜯어봤는데요. 제가 그동안 택배 언박싱은 몇 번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시딩 제품들만 모아서 한 번에 뜯어본 건 처음인데 재밌게 보셨나요? 항상 이렇게 제품 써보라고 보내주시는 브랜드 관계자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이렇게 시딩을 받기도 하고 또 제가 신상 나오면 직접 구매도 하고 하기 때문에 제품들을 하나하나 다 써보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오늘 영상에 나온 제품들 중에 궁금한 제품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그 제품들 먼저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보고 싶은 영상 있으시면 그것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